Welcome back. 오늘도 Auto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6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스포티지는 기아의 대표적인 준중형 SUV로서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어온 모델인데요. 이번 2026년형 모델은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대폭 업그레이드되며 새로운 시대의 SUV 표준을 다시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스포티지는 기존보다 더욱 세련되고 대담한 라인을 채택했습니다. 전면부의 시그니처 타이거 노즈 그릴은 더욱 넓고 입체감 있게 변경되었으며, 헤드램프는 최신 LED 매트릭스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곡선을 살려 주행 안정성을 높였고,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과 매끈한 roofline이 스포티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의 full wide LED tail lamp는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전달하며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눈에 들어오는 것은 고급스럽고 첨단적인 인테리어입니다. 2026 스포티지는 12.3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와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형태는 운전자에게 몰입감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모든 버튼은 직관적으로 배치되었고, 물리 버튼과 터치패드의 조화가 뛰어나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 그리고 넓은 2열 공간은 가족 단위 고객에게도 최적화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 또한 한층 진화했습니다. 2026 스포티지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제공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최고 출력 약 230마력을 발휘하며 연비 효율과 주행 성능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순수 전기 주행거리도 늘어나 일상 주행의 상당 부분을 전기 모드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주행 안전 기술 또한 빠질 수 없습니다. 2026 스포티지는 기아의 최신 ADAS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경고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며, 자율주행 2단계 수준의 보조 운전 기술을 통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이 개선되어 고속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인테리어 일부 소재는 재활용 플라스틱과 친환경 가죽을 사용하여 환경 부담을 줄였습니다. 배터리 효율 향상과 회생제동 시스템 최적화를 통해 에너지 활용도를 극대화한 것도 인상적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 성능, 기술, 친환경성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SUV입니다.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 가족용 차량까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모델이죠. SUV 시장에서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유지할 것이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Auto Garage에서는 여러분께 이 놀라운 진화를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차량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